소개에서는 펜더 아메리칸 프로페셔널 투 스트라토캐스터 아, 싱싱 험, 아, 이게 아, 시에나 썬버스트 ash body finish 모델이 되겠습니다. 오, 이 친구는 어, ash body, 보통 alder body가 들어가는데 이게 지금 아프로 투부터 이게 ash body랑 그 다음 또 뭐죠? Roasted pine, 예, 소나무가 들어가 있는, 와, 그 세 가지 버전이 나오네요. 아무튼 이 친구는 예, 물푸레 나무죠. 이게 ash body 나무결 이런 식으로 나오는 기타가 되겠습니다. 시에나 썬버스트, 그러니까 그 어디죠? 이태리인가요? 거기 해변 뭐 그런 노을빛 같은 그런 finish인데, 이게 싱싱 험은 아시다시피 이게 single humbucker 탭이 달려있기 때문에 아주 굉장히 다양한 아, 톤을 낼 수 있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. 이십이 fret maple neck이 되어 있고요. 뒷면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시에나 썬버스트 아, finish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모델이죠. Maple neck 따끈따끈한 이십삼 년식 신상 모델이 되겠습니다. 아무튼 그 일반 그 쓰리티에스 썬버스트보다는 아, 시에나 썬버스트의 ash body랑 옵션 자체가 아주 굉장히 아주 탁월한 아주 기타가 되겠습니다. 아주 범용 아, single single humbucker, 예, 박산톤까지 모두 아, 낼 수 있는 그런 기타가 되겠네요. 아무튼 펜더 어, 싱싱 험 시에나 썬버스트 모델이었습니다.